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네오가프입니다. 캡콤이 GOAT다. 보통 포스트 글쓴이가 작성하는 글에는 투표가 있지만 이번에는 없습니다. 글쓴이가 보기엔 논란의 여지조차 없습니다. 이번 포스트는 순전히 캡콤을 찬양하는 글이죠. 캡콤이 미끄러진 적 있나요? 물론 있죠. 하지만 한때 최고로 여겨졌다가 몰락한 회사들을 생각해보길 바랍니다. 블리자드, 베데스다, 스퀘어 에닉스, 바이오웨어 등 이들은 상징적인 프랜차이즈와 캐릭터들을 가졌지만 이제는 그저 향수 속에만 남아있는 회사들입니다. 반면 캡콤은 업계에서 가장 많은 상징적인 프랜차이즈와 캐릭터를 보유하고 있을 뿐 아니라 새 작품, 리메이크, 리마스터, 새 IP까지 계속 선보이고 있습니다. 레지던트 이블 리메이크가 있다면 엑소 프라이멀 같은 게임도 있고 새로운 몬스터 헌터가 나온다면 드래곤즈 도그마2 같은 도전작이나 메가맨 레거시 컬렉션 같은 팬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그들이 손댄 모든 장르에서 보여주는 포트폴리오는 정말 놀랍습니다. 게다가 경쟁사들을 압도하는 자체 게임 엔진까지 있죠. 캡콤은 게이머들이 원하는 걸 제공할 뿐만 아니라 그 게임들이 좋은 평가를 받고 실제 플레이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잘 팔립니다. 캡콤은 그 모든 세월 동안 업계의 모든 도전을 이겨내고 탁월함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니 찬양받아 마땅하다며 다음과 같은 주요 캡콤 프랜차이즈를 읊었습니다. 메가맨, 스트리트 파이터, 마블 대 캡콤, 데빌 메이 크라이, 레지던트 이블, 몬스터 헌터, 역전재판, 귀무자, 오오카미, 뷰티풀 조, 드래곤즈 도그마. 이 포스트를 토론한 첫 댓글러는 난 몇 작품을 제외하고는 늘 레지던트 이블 게임을 재밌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레지던트 이블 7 이후 레지던트 이블 시리즈의 컴백이 정말 좋았다며 다음 게임이 또 다른 리메이크든 구탄이든 정말 기대된다네요. 유저 짐 울프는 내게는 복불복의 회사지만 그들의 잘 만든 작품은 아마 일본 개발사 중 최고일 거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출시 전 몬스터헌터 와일즈의 수많은 문제를 제대로 고치지 않으면 엄청 가혹하게 비판할 거라네요. 유저 보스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 중 아주 많은 수가 캡콤 게임이라며 그들은 다른 어떤 개발사보다 게임을 재밌게 만드는 방법을 잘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스카이라인은 캡콤은 8비트 시대부터 줄곧 최고의 게임 회사 중 하나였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시기는 7번째 세대 콘솔 시대였는데요. 그럼에도 당시 일본 개발사 중에서는 드물게 MT 프레임워크 엔진으로 HD 개발에 잘 적응하며 순조롭게 시작했습니다. 게임 출시 속도도 괜찮았고 데드 라이징으로 인상적인 시작을 보여줬죠.
하지만 캡콤은 서양식 협동게임에 매료돼 그 트렌드를 쫓다가 성과가 엇갈리기도 했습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로스트 플래닛, 데드 라이징 같은 시리즈들이 침체기를 겪었는데 그중 두 개가 바로 이 세대에 만들어진 신작이었죠. 메가맨 레전드 3도 취소됐고요. 레지던트 이블은 6편에서 최저점을 찍었고 5편도 성공적이긴 했지만 오래된 팬들에게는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래도 드래곤즈 도그마나 스트리트 파이터 4 같은 좋은 게임들도 있었죠. 하지만 그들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레지던트 이블 7은 최고 수준이었고 레지던트 이블 2 리메이크도 훌륭했죠. 데메크 5도 좋았고 몬스터 헌터도 콘솔로 잘 옮겨왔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5가 초반에 부진하긴 했지만요. 플스4 시대부터는 엑소 프라이멀 같은 실패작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정상 궤도에 올랐습니다. 프래그마타가 잘 됐으면 좋겠다네요. 유저 제너는 드래곤즈 도그마는 출시 당시 개밥 수준이었기 때문에 난 지금은 칭찬을 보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IM은 캡콤은 내게 많은 영감을 줬다고 말했습니다. 1. 처음 해본 게임이 록맨4였는데 이 게임 덕분에 게임 개발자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갖게 됐습니다. 이 몬스터 헌터 시리즈는 늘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몰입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특히 라이즈랑 서드에 정말 많은 시간을 보냈죠. 3. 드래곤즈 도그마 시리즈도 수많은 시간을 앗아간 게임 중 하나고 글쓴이가 생각하는 최고 반열의 몰입형 액션 RPG입니다. 4. 브레스 오브 파이어 4는 글쓴이가 플레이한 최고의 RPG 중 하나였고 특히 그 안에 있는 낚시 게임이 최고였습니다. 5. 5탄이랑 6탄을 포함해 레지던트 이블 본편도 거의 다 좋아합니다. 스토리는 크게 신경 쓰지 않지만 게임 플레이가 좋아서 즐기죠. 특히 시리즈 중에서는 2와 4가 최고의 액션 서바이벌 호러 게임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6. 어릴 때 스트리트 파이터 제로 3에 많은 시간을 보냈고 이 게임 덕분에 다이고 이케노의 일러스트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7. 뷰티풀 조, 데빌 메이 크라이 3와 4, 브레스 오브 파이어 4 역시 글쓴이의 아트 스타일에 영향을 준 작품들입니다. 이렇게 캡콤을 정말 좋아하고 난 그들에게 영감을 받았다네요. 유저 수도는 동의하고 싶지만 캡콤은 최근 몇 년간 다시 부진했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코나미만큼 나쁘진 않고 컴백했다는 것은 기쁘지만 최근에는 다시 빠르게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레지던트 이블 3 리메이크는 실망스러웠고 레지던트 이블 8도 마찬가지였으며 드래곤즈 도그마 2는 여전히 그렇습니다. 새 몬스터 헌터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지만 드래곤즈 도그마 2 이후로 회의적이라네요. 유저 NN은 레지던트 이블 리메이크들과 몬스터 헌터 월드는 정말 훌륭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몬스터 헌터의 cosmetic DLC 방향성은 정말 싫습니다. 그들이 탐욕을 좀 줄이고 몬헌 와일즈에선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걱정은 제쳐두면 캡콤은 훌륭한 IP들을 가지고 있고 이를 존중하며 다루고 있습니다. 새로운 데빌 메이 크라이, 3인칭 메가맨, 캡콤 대 파이터가 나왔으면 좋겠다네요.
유저 니알은 요즘의 캡콤에는 동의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세대의 캡콤 작품들은 퀄리티 면에서는 대체로 훌륭하지만 양적인 면에서는 실망스럽게 빈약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90년대와 비교하면 말도 안 되는 수준이고 이전 세대와 비교해도 큰 예산 게임에만 집중하다 보니 좋지 않습니다. 쿠니츠가미, 패스 오브 더 가디스 같은 게임도 가끔 나오긴 하지만 그들의 빈약한 출시 스케줄을 메우기에는 부족합니다. 2022년에는 리메이크까지 포함해 새로운 게임을 단 하나도 출시하지 않았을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캡콤은 외부 개발사들과 더 많이 협력해야 합니다. 물론 현재 전략이 재정적으로는 최고의 성과를 내고 있을 테지만 개인적으로는 더 많은 콜라보로 제발 메가맨 IP를 다른 누군가에게 맡겼으면 좋겠다네요. 유저 피어는 캡콤이 대중화하고 마스터한 장르의 수는 닌텐도를 제외하면 따라올 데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캡콤은 서바이벌 호러, 캐릭터 액션, 2D 격투 게임을 대중화시켰죠. 거기다 카미야, 미카미, 나카무라, 오노, 이츠노, 후지와라 등 게임 업계에서 널리 이름을 떨친 수많은 뛰어난 개발자들을 배출했다네요. 유저 로버는 난 캡콤은 패미컴과 슈퍼 패미컴 시절이 더 좋았다고 생각하지만 적어도 다른 회사들과 달리 우수성을 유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제노는 RE 엔진을 사용하기 시작한 이후 캡콤의 대부분 작품들은 괜찮은 수준에서 훌륭한 수준 사이였다고 말했습니다. 레지던트 이블 7은 집을 벗어나기 전까지는 훌륭했습니다. 보트에 도착하면서 퀄리티가 급락했죠. 에단도 형편없는 주인공이었고 종합 10점 만점에 8점입니다. 레지던트 이블 8은 OK 수준이었습니다. 좋은 부분도 있고 나쁜 부분도 있었지만 여러 게임을 짜깁기 한 것 같았고 캡콤도 무엇을 목표로 하는지 확실하지 않아 보였죠. 10점 만점에 7점입니다. 레지던트 이블 2 리메이크는 대체로 환상적인 리메이크였고 GOTY 후보감이었습니다. 9점입니다. 레지던트 이블 3 리메이크는 평범한 3인칭 액션 게임으로는 괜찮았지만 리메이크로서는 부족했습니다. 7점입니다. 레지던트 이블 4 리메이크는 훌륭한 게임이었지만 굳이 리메이크가 필요했나 싶습니다. 원작이 지금도 훌륭하기 때문이죠. 9점입니다. 데드라이징 리메이크는 그저 그랬습니다. 아무도 원하지 않은 게임을 리메이크하느라 시간과 돈을 낭비했죠. 6점입니다. 드래곤즈 도그마2는 일부 훌륭한 부분이 있긴 했지만 후반부에는 형편없는 내러티브와 적 다양성 부족으로 퀄리티가 떨어졌습니다. 출시 당시의 끔찍한 퍼포먼스는 말할 것도 없고 서구권 게임이 그 정도 퍼포먼스였다면 완전히 망했을 겁니다. 8점입니다. 몬스터 헌터 월드는 정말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9점입니다. 엑소 프라이멀이나 테펜 같은 나오자마자 죽은 IP들은 언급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글쓴이가 보기에 캡콤은 그들의 고르지 못한 퀄리티에 비해 너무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10년에서 15년간 꾸준히 8.5점에서 10점짜리 명작들을 만들어온 프롬 소프트웨어 같은 회사와는 다르다네요.
유저 제스는 내게는 최고가 맞다고 말했습니다. 호러 액션이 가장 좋아하는 장르인데 캡콤은 계속해 이 장르의 혁신을 이뤄냈기 때문입니다. 유저 R6은 난 캡콤을 좋아하지만 RE 엔진으로 오픈 월드 게임을 만드는 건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플스5 레딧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 3천만 카피 돌파, 9번째 콘솔 세대 최대 히트작일 것이다. 해리포터 프랜차이즈는 여전히 상당한 팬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워너 브라더스는 이 IP에 더 많은 컨텐츠를 계속 출시하고 있으며 호그와트 레거시는 그 최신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책, 게임, 영화뿐만 아니라 2026년 HBO에서 방영 예정인 TV 시리즈까지 IP가 확장될 예정이죠. 그중 워너 브라더스는 호그와트 레거시를 최우선 과제로 삼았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가 2023년 최고 판매 게임이 됐고 지난달 기준 3천만 카피 이상이 판매됐기 때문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의 성공에 힘입어 해리포터 퀴디치 챔피언스와 레고 해리포터 게임의 리마스터 버전도 출시했습니다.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의 최고 재무 책임자는 호그와트 레거시의 후속작이 앞으로 몇 년간 그들의 최우선 과제 중 하나가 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는 이렇게 큰 성공을 거뒀지만 최근 워너 브라더스가 출시한 모든 게임이 성공한 건 아닙니다. 스튜디오의 최근 대작 수어사이드 스쿼드 킬 더 저스티스 리그는 판매가 매우 저조했습니다. 회사는 이를 실패작으로 간주하고 해리포터 컨텐츠에 더욱 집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IP는 J.K. 롤링의 소유지만 그녀는 프랜차이즈 운영에 관여하지 않고 책 에이전트를 통해 업데이트를 보고받고 있다고 확인됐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 개발팀은 해리포터 HBO TV 시리즈에서 펼쳐질 스토리라인과 연계해 후속작의 큰 그림을 구상 중이라고 합니다. 그게 직접적으로 연결돼 정식 캐논으로 간주될지는 현재로서는 불확실합니다. 유니버설 테마파크에서 새로운 체험이 오픈하고 새로운 게임이 지속적으로 개발되거나 출시되며 많은 새로운 컨텐츠 제작 방식도 등장하면서 해리포터는 당분간 식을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도 향후 추가 컨텐츠가 포함된 결정판이 출시될 예정이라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플스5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호그와트 레거시는 비게이머를 비디오 게임 애호가로 전환하는데 가장 성공한 게임 중 하나일 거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펀닷은 3천만 카피면 공식적으로 9번째 세대 콘솔로 출시된 게임 중 가장 많이 팔린 게임일 거라고 말했습니다. 게임즈 레딧입니다. 킹덤 컴 딜리버런스 800만 카피 돌파.
중세 역사 RPG 킹덤 컴 딜리버런스가 800만 카피를 돌파했다고 공식 발표됐습니다. 워호스 스튜디오는 미쳤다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참고로 후속작은 2025년 2월 11일 출시합니다. 이 소식을 토론한 게임즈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어젯밤에 이 게임을 끝냈다며 다듬어지지 않은 면이 있지만 정말 즐거웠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파사는 오블리비언이나 스카이림이 아니라 킹덤컴이야말로 모로윈드의 진정한 후속작이라고 말했습니다. 바닥부터 시작하는 영웅의 여정을 정말 잘 표현했다면서요. 유저 오포짓도 킹덤컴은 800만 카피의 자격이 충분하다며 모로윈드의 많은 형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게임을 찾고 있다면 다른 데서 찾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